안녕하세요, 리스펙트입니다. 신형 E클래스 구입을 희망하는 분들은 다른 사람들보다 빠른 출고를 위해 미리 계약금 넣고 대기부터 넣고 계신 점 참고하셔서 구매 계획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계약금은 넣은 후 출고 시기를 연장할 수도 있으며 환불받을 수도 있습니다. 벤츠의 브랜드 특성상 미리 대기를 하지 않으면 받기 힘든 상황이 많습니다. 브랜드를 이끌어가는 메인 모델인 만큼 신형 E클래스는 기대하는 분들이 많은 만큼 이미 계약자는 포화 상태로 대기도 길어질 예정입니다. 또한 가격 인상분과 할인 조건 감소 등을 합치면 지금보다 가격 이천만 원 정도 비싸질 것으로 예측합니다. 본래 수입차는 프로모션 맛으로 사는 것이기는 하지만 워낙에 벤츠라는 브랜드가 경쟁사인 비엠더블유나 아우디보다 프로모션 가격이 짜기도 하고 새로 출시하는 모델이다 보니 할인 조건은 큰 기대를 할 수 없다는 단점이 존재하는데요. 풀 체인지된 신차는 당연히 프로모션이 없습니다. 남들보다 먼저 벤츠 E클래스 신형을 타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시라면 계약금을 먼저 거시고 순번대기를 넣으시길 바라며, 프로모션 가격이 우선순위이다 하시는 분들은 기존 E클래스 모델의 할인 프로모션 가격에 관심을 가지시고 선택해보시길 바랍니다. 신형 E클래스 출시를 앞두고 있는 만큼 현재 시판 중인 E클래스의 할인 조건이 굉장히 좋은 시기입니다. 이 물량이 소진되면 잔여 물량이 많지 않으므로 프로모션은 줄어들게 됩니다. 결국엔 다 팔릴 것이기 때문에 물량 소진이 빠른 경우 굳이 딜러사에서도 프로모션을 넣지 않습니다. 만약 E클래스 할인 조건이 좋은 시기를 기대하고 기다리셨던 분들이라면 지금이 기회라고 강조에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해당 E클래스 프로모션 또한 차량이 소진되면 구입할 수 없다는 기회비용을 반드시 고려하셔서 차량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빠른 시일 내에 대기를 해보시는 방법 추천드립니다. 벤츠 프로모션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 분들 많으신데요. 더욱 중요한 것은 금리입니다. 벤츠 마지막 프로모션 할인 놓치지 마시길 바라며 현재 천백만 원 할인대의 차종도 몇 대 남지 않았다고 합니다. 리스펙트를 통한 벤츠 E클래스 프로모션 리스 견적 상담 하단 링크를 통해 꼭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지금까지 리스펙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